아니 스피릿 상당히 어려워요 니마. 너 스피릿 잘하면 생존자 답 없어요. 토구 진짜 많이 나오네. 엔간한 공방 정도의 너 스피릿이면 그래도 나름 버티는데 너 스피릿 잘하는 사람 만나면 답 없어요. 그래서 내가 느끼는데 너 스피릿이 많이 없는 게 그런 이유인 것 같아. 너 스피릿이 잘하잖아. 그러니까 너무 빨리 잡고 너무 빨리 게임이 끝나는 거야. 100판인데 100판 돌키라면 나도 현타 올 것 같은데. 너 스피릿이 많이 안 보는 게 그것도 한 이유 하는 것 같아요. 전파 살인마 같은데? 죽었다. 죽는 코스다. 창틀 뭐야 이거는? 네, 죽는 코스예요. 여기서 맞고 나서 반대로 꺾는 거 보면 죽는 코스지. 와, 근데 큰 집을 돌아주네. 이 발전기 키는 거 중요해요. 요 근래 빼고 이거 한 방이에요 설마? 한 방인가? 전파살인마네. 아오지가 설마? 아오지는 바로 손절. 도끼 없을 거 아니야. 충전해야 되잖아. 바로 뽑자. 도끼 없다고 보는데? 아씨, 있나? 없지. 하고 가야 돼. 얘 무조건 캠핑 때릴 거야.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대기할게요. 이거 창틀 소리 내서 내가 받자. 아씨, 조져라. 전마살이 막았다. 첫타 여기 도니까 각 안 나와서 평타 때린 것 같아요. 저 구조물. 칼집. 와, 조졌다.
아씨. 반보질 있나 없나 못 봤거든요? 없으면 조져야지. 독판대 썼네? 잠깐만. 돌아가 돌아가. 에이, 형님. 꽉꽉 채워야 될 것 같은데? 제발. 충전 안 빠집니다. 빠를 거예요. 갈걸? 발전기, 그니까, 아니, 발전기 안 돌아가네. 왜 이랬지? 어차피 한방 도구라서 힐이 그렇게 의미 없을 건데. 아, 발전기 뭉친다. 큰일 났다. 작집 주변에 발전기 3개 뭉치면 각이다. 큰일 났네. 한방 도구라 뭉치면 조지는데. 애들이 도끼를 잘 피하긴 하나보다. 평타 계속 맞네. 얘 발전기 안 잡고 있지, 미야. 근데 한방 도구라 압박감 심하긴 할 거야. 땜장이. 아이고, 형님. 형님, 톡으로 땜장이라뇨. 아, 씨부랄. 토구 땜장이 진짜 개구리다. <laughs> 루인 불멸 땜장이구나. 와, 한방 토구의 땜장이. 썩은 들판 같은 데 걸리면 괜찮겠다. 땜장이 진짜 괜찮네. 누운 위치 상당히 좋아요. 아, 여기 머리 다 터지는 구조물인데. 여기 하나 있을 것 같은데. 작집이나. 아, 퇴근. 고양이.
하이. 까공. 오 씨발 잠깐만. 아니 아니. 오 씨발 이거 뭐야 스페이스바. 오 씨발. 아 씨발 스페이스바 왜 이래 미친게. 야 판자 없네 씨발. 잠깐만. 판자 어디 갔어? 오 뭐야 한방. 야 한방 아닌데? 아니 뭐 해준 거야 아까? 한 방 아닌데요? 여기 막히지롱. 저기 막힙니다. 한 방이 아니네? 근데 나도 도끼 충전도 한 방 계산하고 있는데. 아니 아 고문? 그런가? 탈진 도끼니까 힐 99 때릴게요. 근데 고문이면 내가 아까 나올 때 발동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발동 안 했잖아. 아니 뭐지? 두 대를 빨리 맞은 건가? 혹시 토고가 그거 쓰네. 스킬 더블 스트라이크. 토고 장애들만 쓴다는 그 전설의 스킬 더블 스트라이크, 그걸 쓰는구만. 야 구해라 니아야. 아까 봤잖아. 니아 아까 여기 있거든요. 나이스 잘했다. 빨리 두 번 맞았나 보네. 선택해라. <laughs> 선택해라. 존나 웃기네. <laughs> 토고 선택해라. 와 씨. 선택해라 존나 웃기네. 칼치 제발. 니아가 이거. 아 아무 의미 없다 이거. 씨발 발전기. 잡고 싶게 하자. 3픽이 존나 중요하거든요. 고양이 켜졌다. 관음하기 19 범블비 3단계 찍었다. 뽑았다. 내면의 범 3단계 찍었다.
이거 돌릴 수 있나? 발전기 안 뭉치나? 발전기가 지금 어떻게 되지? 아, 씨발. 안경 건드리는데. 설마 국활? 적배퍽? 구조 칼찌 시계. 아이 새끼 적배 좀 쓰지. 야, 구조 칼찌는 국물인데. 못 빠져. 아, 근데 위치가 너무 안 좋다. 살려야 된다. 이거는 과감하게 가야 돼. 이 각은 나온데 안 드노? 벤치 할게요. 와, 씨발, 그 들어오네. 아니, 꺾었는데, 씨발, 완전 꺾었는데. 아, 던질 줄 알았는데 대화 썼어야 됐네. 아, 이 완전 개미지옥이다 여기. 아, 큰일 났다. 대화 썼어야 됐네. 얘 뭐 있나? 들킬 것 같은데? 아니 씨발, 이거를 뭐해? 아, 칼찌인갑다. 칼찌 일부러 안 썼네. 얘 봤다. 와, 시계 좋아요. 얘한테 가야지. 옳지. 이렇게 되면 얘한테 오네. 아, 씨발, 이건 어쩔 수 없다. 너무 위험해. 아, 판자스턴. 아, 그래 너무 위험해. 내 놈 올킬이거든요. 아, 루인이 10캐리 한다. 이제는 진짜 마지막이거든요. 하... 안 걸고 올 수도 있어요. 아, 이씨, 개조졌네. 아, 너무 안 좋다.
아, 미쳤다 이거. 이거 죽는 코스인데? 개구멍 같다. 안 되네. 와, 안 되면 안 되는데. 오케이, 여기서 뜬다고? 개꿀이지. 밑으로 가면 환자가 어떻게 되지? 환자 없다. 아, 여기 너무 위험하고. 환자가 안 보이는데. 아, 어떻게 살아나갈 거야 선생님? 개구멍 말고 있는데. 2분 남았거든요? 점점 거리가 붙는다. 아, 오케이. 충전. 힐할 거예요. 존나 위험해. 1분 남았다. 나 1분 버틸 거야. 와, 씨발 이거 돌아왔네. 1분. 이건 여기 있어야겠다. 이건 못 살려요. 살려도 안 돼. GG. 근데 이거는 살려도 어차피 올킬이에요. 안 돼. 살려도 안 돼요.